두 번의 왁스 껍질을 지금 다 했습니다. 30분이 지나서 이제 한번 <clears throat> 씻어서 여기다 건져 놓겠습니다. 손이 많이 가죠? 이대로 뜨거우니까 조심. 자, 여기 뭐 이렇게 허끄럽게 뜨다니는 거 있죠? 이게 지금 왁스 성분인 것 같아요. 우리 깨끗이 했는데 이게 세 번째 하는 건데도 이렇게 지금, 응? 뭐가 나오니까 진짜 깨끗하게 해서 매실청을 담아야 될 것 같아요. 시중에다, 그러니까 저기 레몬청.
매실청 아니야. 레몬청.
우리가 그 번거롭고 귀찮더라도 이렇게 하는 이유가 건강을 위해서 레몬청을 먹는 건데, 응? 귀찮아도 그냥 집에서 이렇게 만들어 먹는 게 건강상 좋을 것 같아요. 시중에 나와 있는 거는 너무 달고 세척 과정에서도 어떻게 세척했는지도 모르고 해서 이렇게 했는데도 지금 하얗게 뭐가 올라오네요. 세 번이나 왁스를 이거를 했는데도. 자, 이것도 이렇게 굴려가면서 골고루 이렇게 뜨거운 물로 해서 끝입니다. 자, 이제 레몬이 물기가 어느 정도 마를 때까지 기다려야 돼요. 근데 저는 좀
키친타올로 닦으면 되죠.
키친타올로? 아니, 자연 건조하는 게 낫죠. 자연 건조해서 이렇게 하면은 슬라이드로 이게 마르면은 쓸어주면 됩니다.
슬라이스.
슬라이스.
<laughs>
슬라이스. 자, 얇게 쓰는 게 관건인데 우리 집 칼이 잘 안 들어서 이 정도로 하면 쓰면 될 것 같은데요. 좋아요, 좋아. 칼이 잘 안 드네요.
손 조심. 아이고.
이렇게 쓸어서.
씨를 빼줘야 되죠.
근데 씨가 없네요. 아, 씨가 여기 있네요. 이런 거, 이런 씨는 이렇게 빼주면 돼요. 이렇게 해서 여기다 따로 모아놔서, 요것도 앞뒤 꽁지 뜻 잘라가지고 말려서 그냥 방향제로 넣으면 좋을 것 같아요. 아, 씨가 있네요.
씨는 씨니까
이렇게. 쓰다고 하더라고요. 요것도 그냥 넣어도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이런 식으로 썰어주면 됩니다. 됐습니다. 자, 이제 백설탕을 붓습니다.
레몬 씨를 다 빼줬습니다.
예, 레몬 씨를 안 빼, 아이고, 누가 뺐습니까? 씨가 하나 남았네. 안 빼면은 이게 쓴맛이 나온다고 해서 레몬 씨를 이렇게 빼줘야 됩니다.
이제 어떻게 하면 되나요?
아우, 쓰네요. 이거 씨가 여기도 있네. 이 설탕 1, 레몬 1, 1, 1 이렇게 넣으면 됩니다. 이건 참고적으로 4kg거든요. 4kg면은 설탕 4kg, 레몬 4kg. 저는 뭐 인터넷 보면은 뭐 물엿도 첨가하고 한다는데 저는 그냥 이것만 넣기로 하겠습니다. 씨가 다 빠졌나 한 번 더 확인하고. 아유, 여기 또 있네. 유자보다는 그래도 레몬이 씨가 덜 있네요. 유자는 엄청 씨가 많았는데.
냄새 좋다.
냄새 좋죠?
이걸 그냥 다 붓나요?
네, 이렇게 다 붓고서.
원래 레몬 한 층 깔고 설탕 깔고 막 이러지 않나?
아니, 이렇게 해도 돼요. 어느 정도 녹여준 다음에 병에다 담으면 됩니다. 그러면은 나중에 한 번만 뒤집어주면 돼요. 병을, 위아래를. 그렇게 하고 맨 위에다 설탕을 좀 덮어주면은 곰팡이 나중에 이렇게 약간 짠다는 그죠? 약간 곰팡이 누루 저기 한 그런 게 안 생기죠. 병에다 담으면 레몬이 얼마 들어가고 설탕이 얼마 들어갔는가 1대1이 들어갔는가 모르잖아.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다
저 설탕은 몇 킬로?
그냥 3kg인데 이따가 위에다 덮을 설탕은 따로 다른 거 따로 넣을 겁니다.
이렇게 해서 어느 정도 녹으면은 그냥 넣어주면 됩니다. 병에다.
음,
그렇게 하고 위에다가 설탕을 넣어주면 되고, 이 설탕, 이게 절임 같은 거는 설탕 양이 적으면은 하얗게 뜬다고 하죠.
음.
곰팡이 끼듯이. 그렇기 때문에 적게 들어가면 안 됩니다. 자, 녹고 있죠?
조금씩 녹고 있네요.
어차피 레몬에 이제 수분이 있기 때문에. 자, 이렇게 집어넣으면 됩니다. 이 정도 이렇게 넣은 다음에 위에는 이제 설탕 조금 얹을 거니까 이렇게 놓고. 자, 설탕 대신 설탕이 지금 이렇게 많이 녹았잖아요. 레몬을 담은 다음에 요걸 위에다 설탕 뿌리지 말고 이 설탕 녹은 이거를 위에다가 얹어주면은 설탕 뿌린 거랑 똑같아요. 이 상태로 뚜껑 닫은 다음에 실온에서 하루 놔둔 다음에 냉장 보관하셔서 드시면 됩니다.
오.
와우, 아주 잘 됐습니다. 잘 된 것 같아요. 이렇게 해가지고 스승이나 선생님들이나 가까운 지인들이나 이렇게 해서 해주면은 아주 좋죠. 사서 주는 것보다 정성이 들어가 있어서 다른 선물은 안 받으시더라도 이런 건 선물 받을 거예요, 아마.
됐습니다. 이렇게 해서 레몬청 만들기 완성.
항상 영상을 만들고 나면 뿌듯하다가 영상을 재생하고 나면 많이 부족하다는 걸 느낍니다. 구독해달라고 구걸도 하고 싶지만 아직 완성되지 않은 아쉬움에 선뜻 이야기도 잘 꺼내지 못합니다. 그래도 한번 구독하기 한번 요청해 봅니다. 나눌맨 구독하기 한번 부탁드립니다. 좀 더 다양한 일들을 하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. 나눔의 아이콘 나눌맨. 아직은 서투르지만 조금 더 노력하겠습니다. 유튜브에서 나눌맨 한번 검색해 보시고요. 제 얼굴 누르면 구독하기가 나옵니다. 구독하기 한번 눌러주시고요. 좌우측에는 제가 관심 있는 영상을 한번 올려놓은 것입니다. 한 번씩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